최근에 이 미중 정상회담이 큰 소득 없이 끝난 뒤에 안보 이슈가 좀 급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안 얘기도 좀 함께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에.
예, 당초 이 미중 정상회담과 관련해서는 장관님께서 별로 성과가 없을 것이다 이런 예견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좀 그렇게 됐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예. 예, 아, 이게 이제 뭐 북한 핵이나 사드 문제 무슨 답이 나올 것이라고 이렇게 기대들 막 하고 그래서 이게 이런 북핵이나 사드 문제가 안고 있는 미중 간의 그 전략적 대립이라는 그런 구조적 배경이 있는데 그게 뭐 한 번 이렇게 만나서 해답이 나올 것 같다 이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뜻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기대, 높은 기대를 충족시킬 수는 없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미중 정상 간에 만났을 때 우리 한반도 위기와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좀 소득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을 좀 지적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어, 북한 핵과 미사일에 대해서 양국이 이 공통된 이 인식, 즉 그 북 사태를 더 악화시켜서는 안 된다.
예.
더 핵실험하고 또 어, 예를 들어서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뭐 시험을 한다든지, 예, 이런 것들은 음, 사태를 악, 악, 악화시키고 중국도 어, 어려워질 것이다라는 그런 그 메시지를 북한한테 준 데 대해서는 어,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에, 그런데 에, 문제는 이게 이제 미국과 중국이 동북아시아에서 서로 갖고 있는 어, 이해관계, 즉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미국은 동북아시아를 자기의 영역하에 두고 싶어하고 북, 중국은 또, 또 중국대로 영역 안에 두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게 서로 충돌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는 음, 어렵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예, 뭐 한 번의 만남으로 이런 구조적 문제를 풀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이 북사태를 악화시키는 것은 막자라는 데 의견 일치를 본 것은 소득이다.
네.
자, 그런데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요.
네.
어, 미국이 지금 칼빈슨호 다시 회항하고 있고요.
네.
어, 중국도 지금 어떤 그 긴장이 좀 고조되는 병력 움직임도 있다는 지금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에, 여기서 이제 상당히 사월 위기설을 뒷받침하고 있는 것이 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모든 가능한 옵션을 놓고 선택을 하겠다.
예. 네.
이 미국의 선제 타격론 얘기가 지금 자꾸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예, 예. 그, 선제 타격이 되려면은, 어, 이 미국 뭐 자체가 어떤 이론적인 문제가 아니고 두 가지가 돼야 됩니다.
예. 예.
하나는 요건이 구비가 돼야 되고, 하나는 준비 태세가 갖추어져야 합니다.
예.
요건은 말씀이죠. 이번에도 미중 정상회담 이후에 계속 나오듯이 북한이 그 무기 사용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임박할 때, 에, 이럴 때, 에, 그 요건이 좀 갖춰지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시리아에서는 이제 아사드가 뭐 물론 자국민에 대한 것이었지만은 핵무기를, 저, 화학무기를 사용, 화학무기를 사용을 했다는 게 확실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어, 대응인데, 그런 것처럼 요건이 이제 구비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건이 구비된다고 해서 바로 선제 타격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화학무기요. 예. 예. 예.
선제 타격은, 어, 바로 북한의 서울, 우리 서울을 향한 반격과, 그 다음에 이게 또 거기에 대해서 또 반격함으로써 제이의 한국전이나 그 이상으로 전쟁이 확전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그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의 준비 태세는 북한이 도저히 저항을 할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로 막강한 미국 군사력을 현지에 배치를 한 후에, 에, 그 다음에 민간인 소개라든지 이러한 조치들을 한 상태에서, 어, 선제 타격이 가능할 것입니다.
예. 예. 예.
이제, 어, 문제는, 어, 이번에 회담에서도 나왔듯이 이 미국, 북, 북한이 말씀이죠. 어, 계속 그 사태를 악화시키고 장거리, 즉 아이씨비엠 미사일을 시험을 한다든지, 아직까지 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 또 핵무기 개발, 핵 실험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바로 그러한 준비 상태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제 요는 그런데 지금 이제 제가 걱정되는 것은 이게 그러한 선제 타격까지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설사 그 선제 타격론이 우리 머리 위에 떠 있는 한 한국의 안보와 한국의 경제는 계속 멍이 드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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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전 세계적으로 한국은 이 위험 지역이다.
예.
지금 쉽게 말해서 시리아와 북한이라고 그러지만 시리아, 북한이라고 그러지만 이게 결국 한반도 아닙니까?
예.
그 우리가 갖고 있는 시리아에 대한 이미지와 한반도라는 이미지가 같이 동렬에 놓여 있을 때 이거 어떻겠습니까? 이게 참 그게 에, 우려스럽습니다.
예. 사실 이제 그 외교가에서는 지정학적 어떤 미국이 바라보는 지정학적 그 상황을 중동 쪽과 이 동북아시아 쪽을 그대로 어 대입시켜서 보는 건 좀 무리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말씀하셨던 그 우려도 충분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예.
자, 그런 측면에서 이런 위기 상황에서 각 후보들의 안보관 우리가 좀 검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아마 장관님께서도 그 부분을 상당히 좀 꼼꼼히 살펴보셨으리라고 봅니다. 이 각 대선 후보들의 안보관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신지 뭐 후보들을 좀 지칭하면서 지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떠신가요? 예.
제가요, 제가 개별적인 후보들의 누가 누구는 이렇고 누구는 이렇고라고 이야기는 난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좀 조심스러우시고요.
아, 예, 예, 그건 뭐, 예, 그렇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다만 제가 일, 하나의 원칙론뿐 아니라 현재 현상에 맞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저, 정치 계절이 되면은 사람들이 바보 같은 결정을 많이 한다고 그럽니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보면 후보들이 이, 그 표의 움직임에 따라서 입장이 오락가락 하거든요.
예.
아, 일관성이 없고 그러면은 이런 상황은 국민들을 혼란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런 후보가 설사 대통령이 됐다 하더라도, 됐다 하더라도 그 우리의 외교 안보 정책을 다른 나라를 설득해가면서 제대로 어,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성이 없기 때문에.
예.
근데 미국에 우리가 이제 트럼프는 왔다 갔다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이제 세계 최강의 미국이, 미국은 자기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많지만은 우리는 지금 이 이 강국들을 둘러싸고 있고 또 굉장히 그 골치 아픈 상대인 북한을 상대로 해야 되는데 이건 좀 그 일관성 있게 하는 게 좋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 문제는 지금 북한 아닙니까?
예.
북한의 행동을 고쳐 보려면은 미국을 우리가 그냥 그 좋다 싫다의 문제가 아니고 미국을 움직일 수 있어야 이 상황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은 그 한미 동맹 이걸 잘 이끌어갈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예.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무슨 친미다 반미다 또는 친북이다 반북이다라는 이런 그 획일적인 그 구분을 하는 것은 넘어서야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이게 이제 현안 문제인 그 사드 이거에 대해서 사드에 대해서 단순히 뭐 찬성이냐 반대냐는 답을 요구를 하고 후보들도 거기에 대해서 찬성이다 반대다 이렇게 어 선택을 하기 위해서 오락가락합니다.
예. 예. 예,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일관성 부분에서는 아마 이 사드 배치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 같은데 말씀이죠. 예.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후보들이 뭐 찬성했다가 반대했다가 우물쭈물 오락가락 이렇게 한다고 하는 게 비판을 이제 받고 있는데, 에, 저는 그 후보들이요, 이거 문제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왜 찬성 또는 반대만 답인가? 이게 제 생각에 이 사드 문제는 조건부 찬성이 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건부.
조건부라고 하면 그 어떤 조건일까요?
그러니까 북한이, 북한이 이 핵과 미사일 실험을 최소한 지금 단계에서는 실험을 중지선언, 모라토리엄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실험 중지선언 같은 걸 받아낼 수 있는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 중국한테다가 우리가 사드 갖고만 이야기할 게 아니라 중국에게 그러한 걸 받아내라고 어, 요구를 하고, 어, 그러면은 또 그 중국은 일방적으로 그것만 할 수 없기 때문에, 에, 이, 이쪽에서는, 우리 쪽에서는 사드의 실제 운용 배치를 유보를 하고 또 군사훈련 같은 것도 조정할 수 있다는 이런 의사를 표현을 하면서 이 사드의 원인이 되는 핵 문제에 대해서 협상을 진전시키겠다.
예. 예. 예.
이러한 좀 구체적 안을 내는 것이 이건요, 굳이 비밀스럽게 할 필요 없습니다.
예.
그거는, 이거는 아주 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후보가 내놓고, 어, 입장을 정해야지, 무작 찬성이다 반대다 하면서 거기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어, 국가 안보를 이끌어 나갈 그 자질에 대해서, 어, 의문을 갖게 하는 거죠.
예. 글쎄요. 지금 이제 조건부라고 말씀하셨고 그 조건을 제시를 하셨는데 사실은 이 부분은 애초에 이제 사드 배치 단계에서부터 중국 설득 작업에서 나왔던 이야기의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또 하나는 자, 이 조건이 충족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 중국의 태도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북한이 요즘은 중국의 컨트롤 하에 있지 않다. 이런 분석도 좀 나오고 있어서요. 어떻습니까, 장관님?
그 조건 충족이 바로 안 되죠. 그러나 이렇습니다.
예.
이런 문제는 그 곡선이 상향 곡선이냐 하향 곡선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게, 아, 이게 앞으로 진전이 될 기미가 보인다 그러면 상향 곡선이고 더 악화될 게 간다 그러면 하향 곡선인데 지금 하향 곡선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걸 상향 곡선으로 하는 것은 우선 협상을 만들어야 되고 중국, 중국이 또 협상을 하려고 그러면 중국 보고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도 좀 끌고 와야 됩니다.
예. 예.
미국도 북한과 대화를 좀 하고 또 우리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제재라든지 군사훈련 이런 것도 당장 조정하는 건 아니지만 조정할 의향이 있다는 걸 보여줌으로써 또 중국은 그걸 가지고 북한을 압박하고 그렇게 해도 북한이 도저히 안 됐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지금 말하는 강공책을 취하는 거죠.
예.
그래야 명분이 되는 거거든요. 명분 축적.
예. 글쎄요. 이게 지금 뭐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지금 워낙 그 중국 내의 여론도 좀 좋지가 않고요. 어, 또 우리 여론도 좋지가 않습니다.
네.
어, 뭐 우다웨이 대표가 어제 방한했습니다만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는 여전히 에, 일관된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보복 조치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상황.
네. 예.
이 상황이 극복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 말씀하셨던 이 상향 곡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터닝 포인트를 마련하는 측면은 있지만 근본적인 이런 양국 간의 관계 흐름을 해소하기는 좀 어렵다고 본다면 우리의 어떤 국익과 안보가 달려있는 문제를 그렇게 장시간에 걸쳐서 두는 것이 과연 가능하겠는가? 이 또 앞서 한미동맹도 강조하셨는데 그런 보류 정책을 쓴다면은 미국도 좀 불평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미, 미국이 원하는 목표는 최소한 표면적으로 그리고 공식적으로 하는 어, 목적은 사드 배치가 아니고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 저지입니다.
예.
음, 트럼프 행정부든 누구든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 저지에 구체적인 이 성과를 내는 그런 징후가 보이면은 그런 징후가 보이면은 굳이 사드를 가지고 고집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죠?
예.
물론 이 내면적으로는 그 밑에 저류에는 미국과 중국의 소위 미사일 방어망과 관련된 서로의 힘겨루기가 있다고 하지만 그건 저류에 있고 실, 공식적이고 어, 구체적인 음, 목적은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핵과 미사일을 개발 중지하는 쪽으로 지금 말씀하신 바로 그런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것은 우선 터닝 포인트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자리에 앉아야 됩니다.
예. 그런데 최근에 미중 정상회담에서도 그런 분위기가 좀 느껴졌습니다만 뭔가 좀 어, 우리나라가 우리 한반도 문제에서 좀 배제되는 듯한 느낌은 좀 지울 수가 없던데 말씀이죠. 예.
그거는 지금 뭐 우리 국내 정치 상황도 있지만은 사실 우리가 지금 그 그런 외교 안보의 기능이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좀 음, 틀린 길로 나왔습니다.
예. 예.
다시 말씀드려서 어, 전부 이렇게 이 적으로 돌리고 대화 상대로 안 만들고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미국 외에는 이야기할 곳이 없어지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 어, 왔는데 지금이라도 어, 이것을 안보의 기본은요, 어, 외교입니다.
예.
외교. 외교가 끝나는 곳에 전쟁이 시작된, 시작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외교가 끝나는 곳에서 전쟁은 시작이 된다. 예.
예. 그런데 우리가 지금 외교의 끝까지 가, 제가 보기에는 외교의 끝까지 가보지를 않았습니다.
예.
그 우리는 외교의 끝까지 가보도록 그 문을 계속 열어서, 어, 그 선택의 폭을, 어, 넓혀야 되는 거죠. 그 선택의 폭에는 당연히 북한이 끝까지 핵 미사일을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단계까지 가겠다면은 군사 행동도 포함하는데 그 전쟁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나 그 전쟁에 가기 전에는 모든 외교적 수단을 다 동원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 지금까지 그 수단을 다 동원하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저 장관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조속히 이 미국과 중국을 포함한 우리와의 어떤 삼자 회담이라든가 이런 조치가 좀 선행될 필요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말씀이죠. 자세한 말씀은 또 저희가 다음에 연결을 해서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장관님.
네.